그럼 우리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태원 참사와 같은 그런 일들이 인간의 자유만 강조하고 욕구에 대한 절제를 강조하지 않으면은 그런 사건이 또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건 어떤 소방관의 잘못입니까? 경찰관의 잘못이에요? 아니에요. 그 개인들이 욕구를 절제하지 못한 것, 그 분위기에 욕구를 절제하지 못했던 것이 문제일 거예요. 근본 문제는, 본질은 그거예요. 우리가 오늘 한번 놀아보자. 멋있게 한번 놀아보자. 이런 그 욕구가 모든 사람이 뭉쳐져서 일어난 참사가 그 이태원 참사예요. 그 제가 봤을 때 이 욕이 아니라 부모님들도 똑같아요. 그 보면은. 아유, 그러니 저 자식이 죽었지. 내가 좀 막말 같지만은 저런 부모님이니까 저런 자식들이 죽었지. 왜? 부모님도 욕구와 분노, 욕구, 감정을 절제하지 못해요. 에휴, 저 부모의 저 자식이구나. 우리 국민들 여론 조사하면요, 이태원에 대한 그 참사의 보상, 거의 대부분 사람들 보상해주면 안 된다가 70%가 넘어요. 보상에 반대하는 사람이 지난주 여론조사에. 왜요? 자식도 욕구 절제 뭐 흥분하고 부모도 흥분하고 냉정하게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 과실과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대다수의 <clears throat> 국민들은 70%가 넘는 국민들은 보상해주면 안 된다. 그게 여론이에요. 그 동정 없어요, 국민들이요. 아무리 떠들고 뭐 데모해도 소용없어. 왜요? 욕구가 누구나 있는 욕구와 감정인데 그걸 통제하지 못한 책임에 대해서는 누구도 말한 적이 없어요. 우리가 흥분했어. 우리가 그런 흥분하고 들뜬 것을 절제하지 못한 것에 대한 반성 한마디도 들어본 적이 없다니까. 우리 자식이 죽은 것은 뭐 경찰관이 아무 잘못해서 죽었다. 뭐 119가 어떻게 오만 때만 소리 해도요 설득력 없어요. 인간은 욕구를 절제할 수가 없고 욕구를 통제할 수 있을 때 인간이 아름다운 거고, 그것 속에서 영적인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욕구가 통제되지 않았을 때 네피림 문화가 되었고 하나님은 다 그걸 쓸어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욕구대로만 산다면. 이태원 참사는 욕구가 너무 과다 충돌돼가 일어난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참 돌아가신 젊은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 일은 젊은이들도 책임을 져야 돼요. 물론 죽은 사람이 책임질 수는 없지만은 많은 분들이 교훈을 삼아야 돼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집회를 하거나 모임을 갖더라도 그 욕구를 발산하는 것이 통제된 욕구여야 한다는 교훈을 젊은 세대들이 가져야지 저는 이태원 참사가 주는 우리에게 저는 교훈이 될 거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감추어진 무의식 속에 있는 욕구가 있어요. 무의식 속에 있는 욕구. 인간은 사람 속에 무의식 속에 있는데 인간은 뭐야? 알지 못하는 것에 반응하는, 알지 못하는 것에 반응하는 것이 있어요. 특히 우리가 인간이요, 그게 우상숭배거든요. 우상. 사람이 나무 앞에 절을 하고 음식 앞에 절을 하고 또 뭐든 뭐 그런 의식들 있잖아요. 그게요, 그 사람이 뭘 이거라는 실체를 갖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그 우상 앞에 절하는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인간 속에는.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능 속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을 의지하는 그 하나님 바라보는 그 기능을 하나님에게 주셨는데 그 기능이 어떻게 해요? 세상의 물질 앞에 환경과 자연 앞에 숭배하는 이런 반응을 인간이 보이는 거예요. 어떤 분이 차를 사가지고 새 차를 이제 아내가 교회를 다니니까 이제 그 재수조라고 돼지머리 갖다 놓고 차에다 절을 한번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집에 이제 자꾸 싸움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돼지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그림을 이제 앞에다가 <laughs> 차에 놓고 절을 하더래요. 돼지 그림을. 그 사람이요, 그렇게 배우고 훌륭한 분이 앞으로 일어날 사고가 내가 이 차를 타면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내가 노력과 주의보다는 혹시 모를 어떤 변수에 대해서 돼지머리에 그림을 걸어놓고 돼지머리 앞에 절을 하는 거야. 그걸 인간이 의지하는 거야. 그 사람 가슴 속에 신을 의지하는 본성이 있는 거야. 우리 인간이 불신자에게도 영적인 기능이 남아 있어가지고 육신에게는 영적인 기능이 남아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지만은 뭐 알지 못하는 신에게 하고 어디 산에 가서도 그냥 등산하고 좋았더라 하면 되는데 뭐 돌 하나 또 갖다 놓고 이렇게 하고 기도하고 뭐 그 돌 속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그 돌이잖아요. 근데 그 돌이 의미가 뭔가 내가 돌 속에 신이 있을 것만 같다고 하는 벌써 인간 스스로가 돌에게 의미를 부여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등산객마다 돌탑을 쌓고 한 경계 쌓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알지 못하는 것에 반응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인간이 <clears throat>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이 우상숭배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clears throat> 세상의 자연 앞에 사람이 만든 물건 앞에 숭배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 중에 감춰진 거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인간은, 그리고 인간은 어떻게 해요? 영적인 혼란과 혼돈 속에 살아요. 영적인 혼란, 혼돈 속에 인간이 살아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clears throat> 3절 4절에 보면은, 그죠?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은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려진 자는 이 망하는 자들에게 복음이 가려진 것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중에 이 세상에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 그리스도 한 분을 모르게 만들고 이렇게 혼미하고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나무에게도 뭐가 있을 거라고 과학적으로는 안 맞지만은 일단 있다고 믿어주자. 이렇게 신격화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사람에게도 목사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이단들도 많아요. 저 목사님은 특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특별히 함께해서 이렇게 따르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정명석이 같은 인간이 그런 인간이에요. 그 이단이. 근데 그 정명석이한테 그 성폭행을 당했던 그 젊은 여성이 그 기자회견 하는데 들었어요. 그 이제 처벌해달라고 하다가 처벌 취소를 한 거야. 왜? 그거를 만약에 감옥에 가두면 진짜 하나님이면 어떡할 거냐.
이렇게 가스라이팅이 당한 거예요. 신고해놓고도 겁나는 거야. 왜? 그가 진짜 하나님이면 큰일 난다는 거지. 이렇게 사람들은 사람을 따르면서도 사람을 지나치게 신뢰하고 지나치게 존경하는 거, 나무를 놓고 돌을 믿고 의미를 부여하는 거나 사람에게 신격화하는 거나 또 찐개찐이요. 똑같아요. 아니, 정명석이나 우리나 뭐가 달라요? 똑같은 인간인데. 근데 정명석이는 만약에 그를 감옥에 가두면은 기자한테 하나님이면 어떡할 거냐고 신고한 사람이 무섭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천 명의 사람들을 유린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사람은 영적인 혼란과 혼돈 속에 살고 틀린 믿음을 사람들은 갖고 산다 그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닌 틀린 믿음 속에 인간을 가둬놓게 되는 거예요. 사람 너무 믿지 마세요. 여러분이 앞으로 결혼해도요, 남편, 아내 무시할 것도 아니지만 믿을 존재가 아니라, 연속곡이나 보면은 서로 믿고 의지하잖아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인간은 믿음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믿는 것만큼 상처받아요. 서로 존중하고 인정해 주는 것이 부부관계지 믿는 관계가 아니에요. 믿는 것, 우리는 그리스도만 믿어야 돼요. 진짜 그리스도만 믿어야지. 저 사람만큼은 절대로 여러분에게 그런 환상은 없어요. 현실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은 착각하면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지, 사람 믿으면요, 믿는 것만큼 상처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만 믿고 승리하는 여러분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야 돼요. 영광을 위한 삶을 다 우리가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뭐예요? 인간은요, 어디든지 간에, 네피림 속에서는 어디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에게 구원받아야 할 세상을, <clears throat> 저는 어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특이 행동을 하는 분들 우리 사회에 많잖아요. 또 목사님들 관계도 많고, 이 특이 행동을 하는, 특이 행동이란 말은 모든 사람에게 공감 능력을 잃은 사람을 가지고 특이 행동을 우리가 한다 그러잖아요. 공감할, 자기는 옳다고 하는데 제3자가 볼 때 공감할 수가 없어. 그런 사람 많아. 내 주장은 막 확실한데 다른 사람이 공감해주지 않아. 그걸 특이 행동이라 그래요. 제가 이 몇 달 동안에 어떤 목사님이, 저는 얼굴도 몰라 그분에게, 1000여 명이 넘는 목사님들 그 카톡방에 공지사항방에 계속 자기 주장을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막 다 탈퇴하고 나가고 이래요. 막. 이름도 안 밝히고 가명 써갖고 닉네임을. 근데 누구도 못 말려. 밤낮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 공지사항을 우리가 알려주고 전체 뭐 여러 가지 모임방 그런 공지 알려주는데 이건 뭐 법적으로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clears throat> 그 이제 제가 한 2, 3주 전에 그분에게 개인 카톡으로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뭐라 썼냐? 이 부분을 썼어요. 나는 내 주장이 옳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이 공감을 하지 못하고 자꾸 대립적인 관계가 되고 힘들어할 때 그 주장이 옳든 나쁘든 간에 공감 능력을 잃은 것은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주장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래서 그 공감 능력을 잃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치유를 해야 될 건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대개 귀신이 들려서 그렇다. 그렇게 우리가 대부분 영적 문제로 치부해서 귀신 들려 그렇다 이렇게 생각 판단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건강이 안 좋아서 그런 공감 능력을 잃은 말을 할 수가 있고 습관의 문제로 가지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목사님 정도 되면은 새벽 기도도 했을 것이고 이때까지 기도하고 말씀 받는데 앞으로 계속 말씀을 더 보면 좋아지겠어요? 기도를 더 많이 하면 공감 능력이 회복되겠어요? 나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분이 그랬어요. 병원에 치료를 한번 받아보세요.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어가면은 누군지 모르지만은 뇌 기능이 약해져서 <clears throat> 그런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말을 하게 되는데 조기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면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썼어요. 병원에 가서 의사 상담을 받아보세요.
습관의 문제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건강의 문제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굉장히 화를 내고 답장이 올 줄 알았어요. 화내는 문자가 안 왔어요, 저에게. 다른 한 절 딱 왔다. 복음에 대해서 뭐 답변 기다려. 이런 말 한마디, 한 줄 딱 왔어요. 화를, 저는 굉장히 좀 심한 말이잖아요. 목사님에게 정신과 치료 상담을 좀 받아보세요. 의사분에게. 이 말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그죠? 제가 공격적인 말을 했잖아요. 그죠? 내용은. 물론 내가 말한 멘트는 인신공격하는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힘드시지요. 상담을 받아보세요. 근데 이게 하나님 기적이 일어났어요. 지금까지 그 사람 댓글 올라오지 않고 안정됐어요. 물론 제가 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기도 속에 응답이라고 생각되어져요. 우리가 사람들은 이런 특이 행동을 할 때 모두가 저 귀신 들렸다. 우리가 그렇게 성경에는 거라사 지방의 그 청년이 군대 귀신 들려갖고 무덤에서 빨가벗고 힘이 장사가 되고 쇠고랑을 끊고 딱 한 사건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특이 행동을 귀신으로 몰락하지 않았어요. 귀신 들려서 특이 행동하는 사람 있어요. 그러나 99%의 사람은 귀신 들려서 특이 행동했다고 예수님은 몰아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특이 행동하면은 저 귀신 들렸어. 결박시켜. 그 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런 부분들을 정말 저는 그래요. 그분이 누군지 모르지만은 안타깝고 도와주고 싶고 기도할 때도 정말 그 영혼을 내가 개인 만나면 양육도 해주고 다락방도 해주고 싶고 저분에게 맞는 내가 복음을 전해주고 막 가슴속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이. 어떤 그분을 정죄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안타깝다. 내 주장은 저렇게 막 하나님 앞에서 판단한다고 하지만은 그게 아닐 수 있거든요. 본인이 악한 마음으로 그런 게 아니거든, 그게요. 그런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다른 사람의 화를 나게 하는 것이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회에서 갈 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사람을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도 이재명 씨를 욕한 게 아니고, 제가 이재명 씨 만약에 교도소 가 있거나 어디 가 있으면 찾아가서라도 한번 복음 전하고 싶은 거예요. 진짜 내가 가서. 지금은 안 만나주겠지만 교도소 가 있으면 면회를 해주잖아요. 아무도 안 찾아오면은. 거기 단 몇 분간이라도 내가 복음 전하고 싶은 거예요. 왜 내가 나만은 이렇게 좋다고 공감 능력을 잃고 있는가? 그 원인이 뭔가? 우리는 이런 구원받아야 될 인간, 여러분이 이런 분들을 기도하면서 분석해내야 돼요. 이걸요, 함부로 인신공격을 한다든지 저 사람 나쁜 놈이라고 이상한 놈이라고 자꾸 우리가 사람을 그렇게 정죄해 나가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사랑을 가지고 이런 특이 행동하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고 긍휼히 여길 수가 있고 품을 수 있어야지 이 복음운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그 얼굴도 모르는 분이지만은 정말 저는 만나고 싶더라고요. 지금도 내가 얼마 지난주에 한 번 써서 보냈어요. 기회가 되면 얼굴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식사라도 한번 대접하고 싶습니다. 그분 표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어. 모든 사람이 자기를 죽일 놈이라고 막 그렇게 오는데 이제 저는 왜 그 사람에게, 난 전도하고 싶어서요. 그 사람에게 치유해주고 싶어서요. 그분 표현이 그래요. 막 모든 사람이 시작할 때부터 자기한테 욕만 한다 이거예요. 미친놈이라고. 근데 나도 또 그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 <laughs> 그분은 좀 내가 약했나 보죠. <laughs> 여러분 생각, 여러분이 하나님 믿을 때 진짜 우리는요, 사랑을 가지고 분석하고 감정에 휘말리지 않도록, 그죠? 누구나 나쁜 행동하면 기분 엄청 나빠요. 정말 저 화가 나요. 저도 화 엄청 나요. 제가 우리 집에 유치원에 어떤 아이가 특이 행동하고 막 계속 애를 문대 막. 그래서 입에다 마스크를 끼웠대 막. 그래서 막 다른 부모님이 오고 막 원장 부모님을 상담하고 한대. 예를 들 때만 내가 하루만 나가 좀 보게 해달라. 부모님 부탁해서. 나도 무는지 한번 보자. 애 데리고 어디 뭐 한번 놀러라도 가든지 공원이나 가든지 하루만 나에게 보게 해달라 그래 부탁했어. 아니 허락을 하는데. 근데 진심이요. 그런 어린 아이가요 막 누구를 물고 하는데 만약에 그게 하루 동안에 그 아이가 만약에 좋아졌다면 아니 안 좋아져도 손해볼 건 없잖아요. 원래 그런 어떤 아이니까.
만약에 좋아졌다면은 저는 대박 터지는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칭찬 듣는 아이는 돌봐줘봐야 소용도 없고, 어차피 나하고 목사님하고 하루 있었는데 또 가서 아들 물고 난리가 났다. 아, 그래도 목사님 별 수 없네 이러겠지 뭐. 내가 뭐 원망들을 있겠어요? 저는 손해볼 일이 없어, 그런 사람은. 그잖아요. 내가 하루 동안 이렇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어쨌든 내가 하루를 봉사해갖고 그 아이가 만약에 무는 게 뭐 만약에 절제가 된다 좀 했다면은 아마 저는 대박 터지는 거예요. 그죠? 그럼 제가 그 부모님에게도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겠어요? 그죠? 우리는 이 사회가 어딜 가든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잠시도 없이 그냥 순간적으로 물어버리고 막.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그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회는요, 특이 행동하는 사람이 엄청, 이게 전부 문이에요, 문. 이거 은혜 못 받으면요, 스트레스가 되고, 은혜 받으면 전부 이런 사람을 우리가 치유해주고 도와주면요, 전부 전도의 문이요. 칭찬받고 막 어떤 훌륭한 사람 찾지 말고 특이 행동하는 사람에게 답을 주는 우리가 돼야 된다. 그죠? 정말 저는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예요. 특이 행동하는 사람을 놓치지 말라. 그 사람들을 기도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지속적으로 도와줄 건가? 정말 있습니다. 이걸 찾아내는 게 전도자예요. 좋은 사람 찾지 말고 특이 행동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영적인 존재가 영적인 삶을 여러분 스스로가 우리가 영적 삶을 여러분이 회복해야 돼요. 사역보다도 내가 은혜를 누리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영적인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서둘지도 말고 너무 조급하게 빨리도 말고 시간을 두고 지켜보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날마다 기도하는 그런 습관 속에서 특이 행동하는 사람이 여러분 삶을 통해서 한 분이라도 만약에 그 사람이 여러분 통해서 정말 그게 좋아진 뭐가 있다면은 얼마나 그게 참 좋은 추억이 되겠습니까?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네피림의 문화 속에서 인간의 욕구를 절제하지 못하고 욕구 중심으로 살아가는 세상에 복음 가지고 욕구를 통제하며 또 우리는 공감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며 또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병든 사회, 병든 세상을 살리는 주역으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